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 티비입니다. 오늘은 호주 주식의 희토류 네오미듐 관련주 엘와이씨에 대해서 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를 보시면 이제 알 수 있겠지만은 계속해서 줄기차게 올라왔던 희토류 기업이고요. 왜 이 희토류 기업이, 음, 일 년 내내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펀더멘탈 측면은 어떤지에 대해서 기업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arket capital 육 조, 시가총액이 육 조 정도 기업 기록하고 있고요. 현재 주가 칠 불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Income을 봤을 때 계속해서, 어, 일정 수준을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때 확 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소에 한 사천억 정도를 income을 내다가 지금 오천억 가까이 income이 발생하였고, income이 급격하게 늘었, 늘, 늘, 늘음에 따라 당기순이익도, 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거의 천오백억 정도의 당기순이익 기록을 했고요. 작년에 마이너스 이백억을 기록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당기순이익이 순식간에 천오백억이나 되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의 Financial Performance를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어, 이천이십 년도에 실적이 올라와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천이십 년도 대비해서 매출이 육십 퍼센트 늘었고, 그에 따라 EBITDA 이백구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Net Profit After Tax 당기 순이익이 백, 어, 엄청나게 더 증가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cash deposit하고 net asset 대체적으로 다 증가를 한 상황, 자산 자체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에 따라 market capital도 거의 세 배 이상 증가를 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재무적으로 굉장히 많은 측면들이 개선이 되었고 지표가 굉장히 양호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당연히 production volume이겠죠. 그래서 얼마만큼 희토류를 생산을 했는가가 중요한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중점적인 희토류가 생산이 그렇게 큰 폭으로 늘어나지는 않았, 않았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희토류 생산량이 크게 증가하지 않았는데 왜 매출이 크게 증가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기업이 막, 음, 생산량 자체를 크게 늘려서 매출을 증가시킬 수는 없는 그런 뭔가 이제 고정적인 기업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하고 접근할 수 있는 거겠고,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거는 희토류 가격이다. 가격이 증가를 하면은 실적 자체가 크게 늘어갈 수 있는, 있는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gross revenue도 이제 계속해서 증가를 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의 gross revenue 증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gross revenue의 증가는 이렇게, 어, 생산량 자체의 증가로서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생산량이 증가를 하지 않았는데 더 매출이 크게 나왔으므로 단가의 증가를 얘기할 수 있겠다. Net profit after tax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증가를 해온 상황이죠. 그 다음에 EBITDA 개선됐고 cash flow 개선됐고 투자에다가 이만큼 지출을 한 상황, 그 다음 net operating에다가 어, 굉장히 많은 부분 증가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운영되는 그런 쪽에다가 돈을 더 많이 지불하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이 희토류 가격이 증가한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이 이천이십 년도에 대비해서 증가를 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때 킬로그램당 가격이 이십일 점 오 불이었는데 현재 이십구 점 팔 불로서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현재 원자재 인플레이션, 원자 그린 인플레이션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전기차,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로 이 경제가 전환이 되면서 그에 따라서 희토류나 천연가스나 이런 에너지 부분과 광석 부분에 굉장히 큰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친환경 경제로 어, 전환, 전환하는 것은 좋은데 그 전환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부분의 음, 광물이나 그 다음에 에너지가 가격이 급등한다라는 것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경제에 좋은 일은 아니다. 하지만 몇몇 기업들, 실제적으로 뭐 천연가스를 생산한다거나 우라늄을 생산한다거나 아니면 요렇게 희토류, 네오미듐 이런 자석 같은 특수한 광물들을 생산하는 회사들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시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오미듐 자석, 영구 자석이죠. 영구 자석을 생산하는 이 회사의 매출의 가장 큰 상승의 동력원은 바로, 어, 단가, 단가였고, 킬로그램당 단가가 증가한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량 자체가 증가한 거죠. 톤수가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대비하여 사천육백 톤에서 오천사백 톤으로 증가를 하였다. 그런데, 음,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게 증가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고, 전기차도 많아지고 있고, 그런데 이 생산량 볼륨 자체는 급격하게 증가하지 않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어, 거품일 수 있다. 거품일 수 있다. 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게 전부 다 맞는 것이 아닐 수가 있다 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어, 희토류 자체의 세일, 전체적 세일은 한 만 오천 톤 정도 기록을 했고요. 전년 대비해서 증가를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이나에서, 차이나에서의 이 자석은 육십사 불입니다. 육십사 불. 호주랑 이 뭐냐, 어, 차이나와 가격 차이가 심각하게 나죠. 뭔가 차이나 쪽은 투기적, 투기적인 그런 움직임이 더 강한 것 같고요. 이게 좋지 않은 현상입니다. 어쨌든 차이나가 알아서 관리하겠죠. 한 육십사 불 정도로. 오스트레일리아 삼십 불에 두 배인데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기업, 이, 이 희토류 기업에서 현재 하고, 하고 있는 이에스지 경영이 있습니다. Environment Governance에서 뭐 여러 가지 것들 이에스지 경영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영업적인 측면에, 어, 투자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계속해서, 어, 프로그램 improvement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스트로크 코비드 바이러스 때문에 비용 증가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비용적 층, 비용 컨트롤에다가 열심히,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inventory 디, inventory를 매니지먼트 하고 있다. 왜냐? International shipping delay 때문에 물류가 지금 계속 지연되고 있어서 이런 물류 지연 쪽을 쪽 때문에 인벤토리 재고의 관리가 어려울 수가 있지만 계속해서 매니지먼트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oduction innovation, 제품 혁신과 알앤디에다 계속해서 투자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말레이시아 부분의 어, 공장 쪽도 투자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Malaysian plant audit conducted and comprehensive maintenance program being implemented 이런 상황이고, water management solution도 이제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stack cell commissioning two second stack cell at Mountain Weld commenced in June twenty twenty-one. 여기 이 광산, 광산이라고 하죠. 희토류가 나오는 이 산에서 또 하나의 프로젝트, 두 번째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적 측면에서 굉장히 회사가 많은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리고 마켓 자체가 굉장히 좋다. 전기차 모터에 이 네오미듐 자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고 있고요. 팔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고 있죠. 매년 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Demand for electric vehicle has accelerated. Rate. Global electric sales rose by around one hundred forty percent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전기차가 증가함에 따라 그 모터에 들어가기, 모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네오미듐 자석의 수요도 증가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간 십 퍼센트 성장한다고 하니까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도까지 계속 십 퍼센트, 연간 십 퍼센트씩 증가해서 엄청난 증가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hina, 아까 그 price, 당연히 price 자, price도 육십사 점 칠 불까지 올라가는 상황이다. Future price 당연히 product demand, 수요에 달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igh growth 네오미듐 철 마켓이 계속해서 우리의 이 네오미듐 자석에 대한 어, 제품에 대한 수요를 늘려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오미듐의 어, 공급 뭐라고 합니까? Leading supplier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아마 이 기업은 계속해서 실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하고 있습니다. 이 철 자체도 뭐 다양한 전기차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들어가는 부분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런 것들을 생산해내기 위해서 광산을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꾸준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깊이가 되는 것들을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탐사를 하고 있고, 탐사를 하는 도중에 또 새로운 광물을 찾기 위해서 여러 drill hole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Significant and continuous intersections of rare earth mineral identified below the current life on mines. 그래서 현재 있는 mine 밑에, 밑에서 또 굉장히 많은 희토류를 발견을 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충분한 매장량이 있더라면은 또 이제, 어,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또 투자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ongoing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드라이어, 새로운 드라이어 건조기를 생산을 하고 해서 개발을 설치를 해서 physical quality를 개선, physical quality를 개선시킨다. 농축물의 physical quality를 개선시키려고 하고 있고, new stack cell도 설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시설적 투자와 광산에 대한 투자도 계속해서 이뤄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어, downstream 생산에 관련된 시설 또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COVID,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COVID 때문에 disruption이 발생을 하고 또 employee의 숫자가 굉장히 제한적으로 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 이 공장이 잘 performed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유지보수도 잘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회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Malaysian government에서 이제 얘기하는 부분을 잘 따라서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컨트롤과 그 다음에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과정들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 COVID 때문에 아마 어려운 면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막 영업 제한이 걸릴 수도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상황이고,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 with 코리, with 코로나 해가지고 COVID가 있지만은 예전처럼 그냥 다 오픈하겠다라는 그런 움직임들이 최근에 많은 정부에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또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는 with 코로나 시대가 열리면서 아마 COVID의 영향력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같이 공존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체크를 해줘야 될 그런 부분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이제 칼, 캘, 캘구, 캘구리라는 이런 facility가 있는데, 이런 facility 자체도 또 투자를 해서 이렇게 만들려고 새로운 facility를 만들기 위해서 시도를 하고 있고요. 한 이피에이 four weeks public review가 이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음, site work를 work가 이제 승인이 됐다. 어디 더블유에이 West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환경보호국에서 또 이제 승인된 상태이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서 이런 부지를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그 다음 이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또 육십 퍼센트 이상의 전체적 장비의 오더가 이제 place 됐다. 그래서 여기에 분명히 장비를 갖다 놓고 또 시설을 준비시키기 위한 준비가 많은 부분 되었다. 그리고 employee까지 벌써 hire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칼구리 부, 캘구리라는 이쪽 부분 쪽에다가 시설 계획하고 있고 오더를 준비시키면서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현재 가지고 있는 사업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미국 정부와 뭔가 funding contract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Phase one work가 work for the construction, 건설에 대한 Phase one 단계가 사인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유에스 government와 함께 또 이거 뭐냐 separation plate plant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보면은 이제 어 미국 정부와 함께 중금속, 중금속이 아니죠. 희토류, 희토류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까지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렇게 value chain을 봤을 때 뭐 쿼드, 일본, 미국, 호주, 인도 이런 쪽 가서 이제 중국이 희토류 제한을 금지를 시키고 또 그런 것으로 타격을 주려고 할 때 이렇게 재팬과 그다음에 어 미국과 유럽과 해서 새로운 이런 supply chain을 만들기 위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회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이상적으로 오직 한 개의 회사다. 희토류를 생산할 수 있는 중국 이외에, 그래서 중국 말고는 이 회사가 아마 굉장히 supply chain에서 핵심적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의 플랜은 무엇이냐? 말레이시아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의 어, 기존에 팔 년간 팔 년 이상 운영해 왔던 그런 facility들을 운영을 하고 어, 그런 회사들, 회사, 그 그런 그런 공장들, efficiency cracking, leaching, solvent extraction, product finishing. 그래서 이런 이런 여기에서 운영을 하고 말레이시아 개뱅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reprocessing 플랫폼을 이제 만들고 L, 엘알이 에이치알 Separation Specialty Material Initial Contract을 하면서 미국 정부와 이제 이런 계약을 맺는 단계를 밟아가고 있고, 호주에서는 마운튼 웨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십 년간의 operation을 하고 있었으며 top tier 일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탐사와 개발을 진행하는 상황. 칼구, 캘구리라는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 위치한 새로운 processing facility를 만들고 펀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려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 회사가 어떤 어, 생산 체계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분석을 말씀드렸고요. 이, 이, 어, 네오미듐이라, 네오미듐이라는 전기차 모터에 들어가고 풍력발전기에 들어가고 그런 영구 자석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 그리고 희토류 측면에서 또 앞으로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회사의 LYC, ticker는 엘와이씨입니다. 엘와이씨에 투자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청자 요청 분석 해보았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